아니.
올려드린 부위가 지금 턱 아래에 있는 뼈살이세요. 꼬들 갈비살이세요.
이런 거야. 지난번에는 고척돔에서 행복해. 부족해도. 그럴만해, 하늘이. <laughs> 재중이 맛집이니까 맛있을 거야. 뭐 사람이 없는 거 아니냐? <laughs>
여전히 최애곡은 뉴월드야.
어.
생리홈은 어땠어?
통?
응.
통민우?
그래서 픽스온 할 때
같아. 막내, 되게 막내 같은데 어렸을 땐 몰랐다.
아, 샐러드 소스.
응.
어? 어? 나 뭐 주지 않았어?
아까 사진 찍는다고 압수했어.
아.
보여줘. <laughs> 이야, 나 근데 비엔젤에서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건 처음 본다. 오, 생각도 안 했는데. <laughs> 그 로고가 좀 더 귀여운 것 같아. 7, 5, 4. 벤자민. 그대 아, 혼자 하는 거야. 같이. <laughs> 아, 나 완전 은근슬쩍 하고 있었는데. 맞아, 좀 가운데로 해, 가운데로. 자, 잘 들게, 다들. 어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아우, 날씨 좋은 것 봐.
아니, 오이.
아니, 이 오이가 나온 게 너무 웃겨요.
<laughs>
아니, 우리 지금 산 입구에서 올라가기 전에.
그니까, 여기 정상이야, 지금. <laughs>
아니, 우리 진짜.
고마워. <laughs> 원래 이게 힙이야, 이게 힙합이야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 해준 게 너무 고맙네. <laughs>
와, 사냥 체험.
나랑 다음에 같이 가줘.
난 옛날에 이러고 안 입었거든. 꽃 사진 찍고 있을 때 진짜 싫은 거 알아?
되는데.
안 돼, 슬프잖아.
화질이 그래서 잘 안 찍힌다. 그래, 날씨 이 정도면 완전. 아, 맛있게 먹어. <laughs>
어머, 어머.
어, 너무 귀엽게 생겼어.
고양이 신기하다. 가까이서 보는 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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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.
나가고 싶은데 나 때문에 못 나가. 경계 길막해서. 어디 갔어? 얼른 들어. 죄송한데 가까이 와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귀엽다.
아니. 너무 예쁘다. 준수가 많아서 좋은 거 아니고?
그런 듯.
준수.
귀여워. 귀여워.
침수시켰네. 어? 아, 미안해. 내가 넣어버렸어.
이거 누구 거야?
누가?
아. <laughs> 진짜 이거밖에 없는 건 아니지. <laughs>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못 지나가요. <laughs> 못 지나가요.
거기서 멈춰. 있어, 지금.
정윤호야.
있어, 있어, 다 있어. 다 있대. 윤호 있어?
아, 또 윤호 없지?
윤호.
윤호 여기 있는데.